사람은 저마다 특별한 목적을 가지고 특별한 옷을 입고 특별한 장소에 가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우리 예배 드리러 오는 사람들도 나름대로 특별한 옷을 입고 있죠. 예수님께서도 보통 사람들과 똑같이 겉옷을 입으시고 제자들과 함께 길을 걸어 가십니다. 이미 예수님은 귀신을 쫓아내시고 병든 자를 고치시고 심지어 죽은 자를 살리신다는 그 말씀이 소문이 이스라엘 전역에 퍼져나갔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이 가는 곳곳마다 따르며 은혜를 구합니다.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야이로의 딸을 고쳐달라는 소식을 들으시고 예수님께서 기꺼이 야이로의 집으로 가려는 그 과정 속에 있습니다. 바로 그때 한 여인이 등장합니다. 본문 말씀에 십이 년 동안 혈루증 앓던 여인이 등장을 합니다. 십이 년 동안 병에 갇혀 산다는 것 얼마나 고통스럽겠습니까? 이 병을 치료하기 위해서 많은 의사들을 찾아다니며 치료를 받았습니다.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이것도 먹어보고 저것도 먹어보고 치료 과정에서도 너무너무 심한 고통을 감당해야 했습니다. 공짜로 고쳐줍니까? 비용은 비용대로 들어서 이 여인의 가정의 가산이 텅텅 빌 정도가 된 겁니다. 이 혈루증 여인의 십이 년은 고통의 시간이었고 암흑의 시간이었고 절망의 시간이었습니다. 죽음까지 생각해야 하는 두려움의 시간이었습니다. 바로 이 십이 년 동안 혈루증 앓던 이 여인이 예수님이 지나간다는 소리를 듣고 예수님께로 나아옵니다. 그리고 가장 먼저 한 것이 그 군중들 사이로 들어가는 겁니다. 이스라엘 율법에서는 이 혈루증은 부정한 질병입니다. 그래서 이 부정한 여인이 다른 사람과 접촉을 하게 되면 그 사람도 부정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스라엘의 보통의 사람들이라면 부정한 사람과 접촉하지 않기 위해 애를 씁니다. 또 그런 부정한 여인이 접촉을 해오면 부정을 전이했다고 해서 처벌을 하게 됩니다. 다시 말해서 오늘 혈루증 여인이 많은 무리 가운데로 한가운데로 들어간 것은 부정을 전이시킨 그 부정 전이범으로 처벌받을 수 있는, 돌에 맞아 죽을 수 있는 위험을 감당하고 그 사람들 사이에 들어간 겁니다. 이 혈루증 여인은 그 많은 무리 속에서 아, 예수님 앞길을 막아서서는 승산이 없겠다 생각하고 예수님이 걸어가시는 뒤편을 파고듭니다. 이 여인의 목적이 뭔지 명확하게 드러납니다. 예수님을 만나야 되겠다는 겁니다.
하지만 이 여인이 예수님의 뒤편으로 갔지만 예수님을 만나기는 어렵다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이 여인은 고심 끝에 한 가지 결단을 내립니다. 내가 이 예수님의 옷자락만 만져도 내 병이 낫겠다 하는 믿음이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이 여인은 자기가 혈루증으로 부정한 여인임에도 불구하고 유대인인 예수님의 옷을 터치를 합니다. 아무도 눈치채지 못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 주위를 둘러싸고 있으니 이리 부딪히고 저리 부딪히고 하다 보니 누가 누구에게 부딪혔는지 상황을 파악하기가 곤란하죠. 그 순간 제자들을 향해 말씀하십니다. 누가 내 옷에 손을 댔느냐? 내 능력이 빠져나갔다. 제자들이 여러 핑계를 대지만 예수님께서는 내 능력이 빠져나감을 내가 느낀다, 내가 알고 있다라고 선포하시며 내 옷에 손댄 사람을 찾고자 하십니다. 이 여인은 두렵습니다. 내가 예수님의 옷에 터치하는 순간 혈루증이 나았다는 것을 느꼈지만 세상 사람들은 나를 그렇게 인정하지 않을 건데 두려운 마음입니다. 그래서 조용히 뒤로 빠져나가려고 합니다. 바로 그때입니다. 예수님께서 이런 일을 행한 사람이 누구인지를 보시려고 주위를 딱 둘러보십니다. 여인과 눈이 마주칩니다. 더 이상 여인이 자신을 숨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 혈루증 앓았던 여인이 예수님 앞에 나와 엎드립니다. 많은 사람들이 보는 가운데 상황을 이야기합니다. 내가 십이 년 동안 혈루병으로 앓아 누웠는데 오늘 예수님이 지나간다는 소리를 듣고 예수님께 안수받고 싶었지만 사람이 많아 예수님 앞에 나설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뒤에서 옷자락만 만져도 내 병이 낫겠습니다라는 그런 확신을 가지고 예수님의 옷자락을 대었더니 내 혈루증이 깨끗하게 나았습니다. 사람들 앞에서 간증을 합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과 부딪혔지만 오직 이 혈루증 앓았던 여인만이 치유함을 그 자리에서 체험을 한 겁니다. 왜 그럴까요? 예수님을 터치하고 예수님의 옷을 터치하고 예수님의 손과 손목을 터치하는 것 얼마든지 할 수 있지요. 하지만 믿음이 없는 터치는 아무런 의미가 없는 겁니다. 비록 옷자락에 터치했지만 믿음을 가지고 예수님께 터치한 사람, 바로 이 여인에게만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혈루병이 나은 이 여인을 향하여 놀라운 선포를 하십니다. 사십팔 절입니다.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아멘.
예수님은 이 여인의 그 행위를 믿음의 행위로 인정하신 겁니다. 이 혈루병 여인의 십이 년의 고난의 시간을 이제 평안의 시간으로 바꾸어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 하잖아요. 믿음을 가지고 있잖아요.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체험하고 있잖아요. 성경 말씀을 볼 때 문학책이라고 생각하고 성경 말씀을 읽습니까? 기도할 때 기원문이라고 생각하고 기도합니까? 찬양할 때 트로트 하듯이 노래한다고 생각하고 찬양합니까? 설교 말씀 들을 때 강연으로 설교를 듣습니까? 그렇지 않잖아요. 이 기도에, 이 찬양에, 이 말씀에 하나님의 능력이 있어. 이 말씀과 함께 하나님이 역사하셔. 이 찬양 속에 하나님이, 이 기도 속에 하나님이 역사하셔라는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예배 드리는 거잖아요. 이 여인의 행위와 똑같은 행위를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예배 드리는 우리를 향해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뭐겠습니까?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하신 말씀처럼 바로 그 말씀을 우리에게 하시는 겁니다. 성도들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하나님이 바로 우리를 향해 선포해 주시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의 옷을 만지면서 믿음으로 만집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예배드리는 공간에 함께 있으면서도 믿음으로 말씀을 듣지 않고 믿음으로 찬양하지 아니하고 믿음으로 기도하지 않는 사람들이 있어요. 순간순간 세상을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에게는 하나님의 이 구원의 말씀의 선포가 적용되지 않는 거예요. 그럼 우리 어떻게 해야 돼요? 항상 믿음으로 예배해야 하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하나님께서 어디로 다시 보낸다고요? 삶의 현장, 세상 속으로 다시 돌려보냅니다. 그곳에서 어떻게 살라고? 믿음의 삶을 살라고 돌려보내는 겁니다. 세상 속에서 타락하고 방탕하게 살아라. 너 구원해줬으니 거기 그렇게 살다가 다음에 또 온나? 이런 의미가 아닙니다. 이제는 평안의 시간을 네 삶의 현장에서 누리라 라고, 믿음의 시간을 너 삶의 현장에서 누리라 라고 명령하시는 겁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이 혈루증 여인은 예수님의 옷자락을 터치만 했는데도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고 예수님으로부터 구원을 선포받았습니다. 그런데 십자가 사건에서는 더 놀라운 일이 발생합니다. 요한복음 십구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에 보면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의 겉옷을 로마 군사 네 명들이 각각 나누어 가지려고 합니다. 그러다가 어떻게 하느냐 하면 제비뽑기를 해서 한 사람이 다 가져갑니다. 혈루증 여인은 예수님의 옷을 터치만 했는데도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체험하고 구원을 선포받았습니다. 그런데 십자가 옆에 로마 군사는 물론 못질을 하느라고 그랬겠지만 예수님의 손목을 잡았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옷을 온전히 자기 걸로 소유를 했지만 아무런 예수님의 능력을 체험하지 못합니다. 왜 그럴까요? 혈루증 여인과 어떤 차이점이 있길래 이런 결과가 발생했을까요? 그것은 믿음의 차이입니다. 십자가 처형을 담당했던 이 로마 군사는 예수님의 옷을 재산으로서 가지려고 했습니다. 물질로 자기 걸 소유하려고 했습니다. 반면에 혈루증 여인은 내 걸로 소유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능력을 입을 수 있다는 간절한 믿음의 표현이었던 겁니다. 그 차이에서 바로 하나님의 역사가 갈라지게 되는 겁니다. 우리는 누구나 이 혈루증 여인과 같이 예수님의 옷자락에 손을 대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우리 신앙의 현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의 옷을 이 로마 군사들처럼 자기 걸로 가지기를 원합니다. 내 금고에 넣어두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능력이 나타나지 않건 나타나건 내 믿음이 있건 없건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예수님의 그 옷을 나의 금고에 딱 보관해 놓기를 원하는 것이 오늘날 많은 성도들의 현실입니다. 좀 적나라하게 표현하면 예수님의 옷을 장식품, 신분증 정도로 생각하는 겁니다. 내가 예수님의 옷을 가지고 있어. 나도 예수님의 옷을 입고 있어. 우리 집에는 예수님의 옷이 있어. 이렇게 정도 생각하는 그리스도인들이 참 많습니다. 이렇게 생각하고 이렇게 신앙생활 한다는 것은 로마 군사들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 예배를 드립니다. 기도하고 찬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내 간절한 마음으로, 간절한 믿음으로 저 말씀이 내가 터치해야 할 말씀이야 라고 생각하지 못하고 음, 나 듣고 있어. 오늘 예배당에서 말씀 이십 분 들었어. 다음 주 또 들으면 돼. 수요일 날도 들었어. 새벽 기도도 들었어. 이렇게 내가 들었다는 것에 만족하는 삶은 로마 군사와 별 다를 바가 없는 겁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들은 말씀대로 살아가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로마서 십삼 장 십사 절입니다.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으라. 아멘. 이 말씀은 우리 주님을, 우리 주님의 말씀을 내 개인 금고에 모셔놓으라는 것이 아닙니다. 장식품으로 신분증으로 받으라는 것이 아닙니다. 이 혈루증 여인과 같이 간절한 믿음을 표현하며 살라는 겁니다. 우리가 그리스도로 옷 입는다는 것은 말씀을 덧입는다는 것입니다. 듣고 마는 것이 아니라 입고 그대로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계시록 십구 장 팔 절입니다. 그에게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도록 허락하셨으니 이 세마포 옷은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로다. 아멘. 그리스도로 옷 입는다는 것은 옳은 행실을 행하며 살아간다는 겁니다. 옳은 행실을 행하며 살아가는 사람은 승리하는 자, 이기는 자라는 겁니다. 계시록 삼 장 오 절입니다. 이기는 자는 이와 같이 흰 옷을 입을 것이요. 아멘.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며 옳은 일을 행하며 살아가는 사람은 승리를 체험하며 사는 것인데 그가 바로 그리스도를 옷 입는 것입니다. 로마 군사들은 그리스도의 옷을 가지고는 있었지만 입지를 못했습니다. 금고에 저장만 해놨고 곧 팔아치울 것이기 때문에 그렇죠. 하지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그리스도로 옷을 입고 살아가야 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에 순종하는 자가 구원의 옷을 입는 자입니다. 말씀의 옷을 입는 것은 장식품, 신분증이 아니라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다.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가지고 있다. 여기에 만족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그런 성도가 되어야 합니다. 혈루병 여인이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진 것처럼 우리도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지는 것 같은 그런 믿음의 행위를 드러냄으로써 예수님으로부터 칭찬받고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선포받는 아름다운 삶을 살아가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아멘.